진동 클렌저 해본 영상은 없을 거예요.
십구만 원? 십구만 원.
누가 내 얼굴 이렇게 지운다면 진짜 때리고 싶어.
살짝 매우 빠른 것 같기는 한데 잘 지워진다고 하지 않았어요? 써본 결과는.
안녕하세요. 자, 반갑습니다. 누구나 최후의 일 인이 될 수 있다. 원픽 퀴즈쇼 퍼프픽. 안녕하세요. 오늘 엠씨 정혁입니다. 어제 이어서 오늘도 찾아뵙게 됐는데요. 아, 뜨문뜨문 보다가 오늘은 이 주 이틀 연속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인사 좀 할까요? 여러분들 나랑 피케이 뜰래. 피케이가 어떤 뜻인가요? 뭘 뜨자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자, 백운 도담님, 백운 스님님, 오늘도 백운 친구들 많이 왔습니다. 백운 스님 계시는데 혹시 뭐 백운 교회 오빠 있습니까? 백운 교회 오빠 있으면 말 좀 해주세요. 띨박 천재님 안녕하세요. 너와 나의 너굴 이 김나이. <laughs> 네, 안녕하세요. 유치원님 뭐, 뭐, 뭐가 뭐 이렇게 많아요? 백운 뭐 학교 백운 백운 백운. 어, 진짜 많네요. 아, 서희연님 반갑습니다. 어, 입술 섹시가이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타도 백운도 있습니다. 오, 타도 백운 있네요. 어, 잠시만요, 여러분들. 제가 영상이 잠깐 멈췄네요. 네. 자, 영상 좀 나오나요, 여러분들? 영상 나오죠? 행주, 행주, 행주님. 잠깐 멈췄네요. 저희 서비스 상태가 살짝 안 좋았던 것 같은데 좀만 다시 수정을 하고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게임 전이라서 참 다행인데요. 자, 여러분들 시작하기 앞서가지고 저희 몇 가지 공지 좀 할게요. 하트 사용 안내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해자 퀴즈쇼 퍼프픽에서는요, 탈락을 했든 안 했든 모든 분들에게 하트 조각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트가 충전된 분들은 어, 왜 하트가 써지지 않냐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세요. 음, 그날 얻은 하트는요, 다음날부터 사용이 가능하시니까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상금을 정하기 전에 하나 하는 게 있죠. 잼지그 이벤트 합니다. 자, 잼지그 이벤트. 퍼프픽을 꾸준히 맞추신 분들, 꾸준히 참여해주신 분들은 쉽게 맞추실 문제인 것 같고요. 십이월 삼십일일 퍼프픽, 퍼프픽 연말 결산 특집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 과연 한번 맞추는지 안 맞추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맞, 가장 먼저 빠르게 맞춰주시는 분한테 드립니다. 자, 그럼 문제 나갑니다. 문제입니다.
어제 정혁이 룰렛으로 뽑은 상금은 얼마일까요? 어제 정혁이 룰렛으로 뽑은 상금은 얼마? 나왔네요. 나왔습니다. 자, 나왔습니다. 자, 본 것 같아요. 누구가 된 것 같은데 이름이 세 글자였거든요. 닉네임이 세 글자였는 것 같은데, 자, 잠시 기다려주세요. 네, 자, 오늘 가장 먼저 맞추신 분은요, 봄봄이님이셨고요. 네, 맞습니다. 어제는 제가 백오십만 원 그랜드 오픈을 한 이후로 최초로 백오십만 원을 뽑게 되었죠. 그래서 어제 굉장히 분위기가 축제 분위기였는데 오늘도 백오십만 원 이상 뽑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옷짐을 바로 드리고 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바로 상금을 정하는데, 자, 요즘엔 셀프예요. 원래는 박수가 이렇게 두 번 치면 나오는 건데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셀프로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상금 정해보는 시간입니다. 자, 백오십 한번 가보자. 자, 육십 나오고 싶진 않네요. 저도 아무리 금액이 커졌다고 한들 여러분들의 또 이제 입맛을 맞게 하려면은 크게 세 자리는 나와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갑니다. 돌리다가 하나가 꺼, 끊어졌어요. <laughs> 근데 이거 돌리다 끊어졌어요. <laughs> 자, 오늘의 상금은, 네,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상금은 육십만 원입니다. 자, 갑분싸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자, 오늘 육십만 원인데 여러분들 마일리지 적립한다 생각하시고 다음 주 금요일에는 이백만 원 뽑아드릴게요. 진짜 연습 많이 하고 나타날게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럼 바로 랜덤 퀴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문제는 열 문제이고요. 바로 문제 드릴게요. 첫 번째 문제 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백운 친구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가수 비의 노래 제목으로 올바른 것은 무엇일까요? 자, 신중하게 맞춰주세요. 자, 누가 이제 백오십 먼저 맞췄다고 얘기를 하는데, 음, 혹시 한번 틀린 거 있나 한번 다시 한번 체크해 주세요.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가수 비의 노래 제목으로 올바른 것은 무엇일까요? 자, 일 번 정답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네, 차에 타봐였습니다. 퀴즈 걸린 뭔가요? 라고 말씀하셨죠? 정답은 차에 타봐였어요. 이 곡 정말 유명하죠? 요즘에 저 이제 게임 그 메이플 스토리에서도 만들었던 그런 노래 같다, 중학생이 뭐 만든 노래 같다라는, 사실은 가수 비씨가 직접 작사를 맡은 굉장히 애절한 보이스에 too much하게 직접적인 각종 그 가사로 각종 커뮤니티에서 입소문을 탔는데요. 덕분에 최근 티비엔의 최신 유행 프로그램에서 아스트로 문빈 씨가 싱크로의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로 재현해 아주 큰 화제를 만들었다고 하네요. 그런 개사예요. 차에 타봐, 너 같은 건 맞아야 돼! 뭐 이런 느낌? 니 여, 감히 내 여자 울렸어! 뭐 이런 느낌. 한번 찾아보세요. 진짜 웃겨요. 그. 자, 그럼 바로 다음 문제 드릴게요. 야, 이거 아까 노래 연습하라고 해서 했는데 잘 안 되네요. <laughs> 자, 이번 문제 주세요. 자, 추억의 만화 영심이의 남자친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추억의 만화 영심이의 남자친구 이름은 무엇일까요? 자, 차에 타봐. 너 같은, 뭐지? 아. 자, 아, 자꾸 생각이 났는데 기억이 안 나. 자, 추억의 만화 영심이의 남자친구 이름은 무엇일까요? 아마 제 또래면은 쉽게 맞출 수 있는 것 같은데 저보다 좀 어리신 친구들은 맞추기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왕경태였습니다. 정답 이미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앞에 있는 친구가 왕경태고요. 뒤에 있는 친구가 영심이라는 친구예요. 라는 뻥이고요. 사실 앞에 있는 애가 영심이고요. 뒤에 있는 애가 왕경태예요. 자, 뭔 말인지 모르겠죠? 너무 빠르게 말하니까요. 안경 쓴 애가 안경태고요. 앞에 있는 애가 영심이에요. 자, 이건 생각보다 틀리신 분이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 이, 제가 이게 옛날 만화라고 얘기할 정도의 나이를 먹었다니 참 감회가 새롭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 주세요. 불곰국은 캐나다를 일컫는 말이다. 자, 오엑스 퀴즈입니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불곰국은 캐나다를 일컫는 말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신중하게 맞춰주세요. 자, 불곰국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 흔히 에스엔에스에서 인싸 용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흔히 좀 대표적으로 중국을 약간 그 뭐라고 하죠? 미국을 천조국이라고 하고 중국을 대륙이라고 하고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자, 그럼 바로 보겠습니다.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자, 정답은 X입니다. 자, 인터넷에서 커뮤니티에서 보면은 불곰국이라는 흔한 그 언어를 많이 쓰는데요. 사실 이거는 러시아를 빗대 부르는 별칭 중에 하나고요. 캐나다는 단풍국이라는 귀여운 별칭이 있다고 합니다. 저는 메이플 스토리인 줄 알았어요. 에, 죄송합니다. 티엠아이였고요. 바로 네 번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자, 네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곰돌이푸의 캐릭터와 동물이 잘못 연결된 것은 무엇일까요? 동물 중, 어, 동물이 잘못 연결된 것은요, 무엇일까요? 뭐 피글렛 있고 티거 있고 뭐 이오로 있고 그러네요.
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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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아. 캐나다 이거 메이플 스토리 같잖아요. 메이플, 메, 이거 알아요 혹시? 메이플, 메이플, 메이플 스토리, 카, 카카, 에이, 카카닝 시티, 에이. 이런 거 모르시나? <laughs> 자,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네, 피글렛 쥐였습니다. 퀴즈 뽀시래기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는데 죄송합니다. 안 할게요. <laughs> 자, 이미지 볼게요. 이미지 보여드릴게요. 음주 퀴즈냐고요? 아닙니다. <laughs> 아무것도 안 먹었습니다. 안 마셨어요. 자, 보시면은 네, 여기에 동물들 많이 나와 있는데요. 피글렛, 지금 핑크색 저 친구가 피글렛인데 사실 쥐가 아니라 분홍색 아기 돼지예요. 어, 그리고 보시면은 뒤에 있는 당나귀는 네, 니오르, 옆에 있는 티거는 호랑이, 앞에는 곰. 자, 그럼 바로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문제는 영상 퀴즈니까요. 영상을 잘 봐주시고 문제를 풀어주세요. 집중하셔야 됩니다. 영상 퀴즈, 아, 퀴즈 문제 나갑니다. 보여주세요. 가.
들어봐 너의 나비야 더 깊어진 눈빛 그 속에 붉어진 내 맘을 타오르게 해. 나를 춤추게 해. 잊지 마 여기 서 있는 rose 언제나 빛날 수 있게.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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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you rose.
자, 보셨나요, 여러분들? 에, 문제 나갑니다. 보여드릴게요. 문제 주세요. 자, 다음 중 뮤직비디오에 등장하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아이즈원이에요. 이번에 프로듀스에서 데뷔한 친구들, 센터 내 거야! 하는 친구들, 네, 드디어 센터가 되었어요. 하지만 그 가수 이름은 사실 퍼프에서 낼 만한 문제가 아닙니다. 영상의 디테일을 봐주셨어야 돼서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원수, 음, 그것도 살짝 어, 좀 디테일하게 더 보셨어야 되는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정답 발표양! <laughs> 정답은 조각 케이크였습니다. 살짝 어, 여러분들 많이 틀리신 것 같은데 정답은 조각 케이크였습니다. 어, 영상 한번 다시 볼까요? 자, 영상 리플레이 해주세요.
들어봐 너의 나비야 rose. 더 깊어진 눈빛 그 속에 붉어진 내 맘을 타오르게 해. 나를 춤추게 해. 잊지 마 여기 서 있는 ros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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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you rose.
자, 여러분들 이 뮤직비디오는 걸그룹 아이즈원의 곡 라비앙 로즈였는데요. 해당 장면에서 장미꽃과 쿠션은 등장하지만 조각 케이크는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빨간색이라서 밑에 또 타일이 빨간색이고 그래서 어렵게 맞추셨던 문제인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문제까지 열심히 풀어주시고요. 혹시 틀리신 분들도 계속 푸시면은 하트 조각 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맞춰주세요. 자, 그러면은 바로 다음 문제 드릴게요. 다음 문제는 시청자가 분께서 내주신 문제고요. 어떤 분이 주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출제자는 오늘은 표픽이라는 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바로 문제 드릴게요. 문제 주세요. 자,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구가 없는 도시는 무엇일까요? 라비앙 로즈. 다음 중 구가 없는 도시는 누구일까요? 혹시 프로듀스에서 one pick 누구셨나요? 본인만의 one, one pick. 거기 보면은 모델 친구들도 나오고 그랬거든요. 오늘 좀 난이도가 있죠. 아, 이런데 또 금액이 또 적어가지고, 에, 얼굴을 좀 들, 들 수가 없네요. <laughs> 자, 그럼 바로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네, 화성시였습니다. 안산시와 수원시는 모두 행정구역에 구가 포함되어 있지만 화성시에는 동면읍이 있는 반면 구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자, 그럼 바로 다음 문제 드릴게요. 다음 문제는요, 그림 퀴즈니까요. 잘 맞춰주세요. 이미지 보여드릴게요. 자, 보셨나요? 아주 유명하신 분이죠. 문제 드릴게요. 문제 보여주세요. 이 사람이 프로 불참러가 된 예능 프로그램은 무엇인가요? 맞춰주세요. 야, 너 왜 그 안재욱 결혼식 때 왜 안 왔냐? 하니까 이제 양배추 씨께서, 조세호 씨죠? 네. 에? 모르는데 어떻게 가요? 라는 명대사를 남기고 굉장히 화제가 되었었죠. 조세호, 아, 저희도 그 조세호는 너무 쉬운 거죠. 예, 이렇게 문제로 낼 수 없어가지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해봤습니다. 자, 그럼 바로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쉽죠? 자, 여러분들 잘 모르시겠지만 조세호 씨 사실 옛날에는 개그맨 이름을 양배추라고 다녔어요. 자, 그러면은 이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투 아니냐고요? 세바퀴에서 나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김흥국 씨가 요 안재욱 결혼식 때 안 왔어 하니까 저 표정을 하면서 모르는데 어떻게 가요? 라는 대답을 해서 굉장히 사람들에게 화제가 되었었죠. 그래서 프로 불참러라는 갑자기 뜬금없이 그 별명이 생겼습니다. 자, 그럼 바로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오백이 명께서 풀고 계시고요. 마지막 문제까지 꼭 많이 풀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팔 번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다음 중 맞춤법이 올바른 표현은 일 번이 아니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습관이 돼 있어요. <laughs> 정신 차려. <laughs> 정신 차려. 자, 다음 중 맞춤법이 올바른 표현은 무엇일까요? 신중하게 맞춰주세요. 구양현조요? <laughs> 양현조 씨가 누구시지? 자, 맞춤법 어렵죠? 아, 이게 지금 살아온, 예, 대한민국 사는 친구들도 맞춤법을 모르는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간혹 많이 실수할 때도 있고요. 자, 그럼 바로 정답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자, 정답은 네, 일곱, 여덟이었습니다. 일곱이나 여덟쯤 되는 수를 나타낼 때는 일곱, 여덟이라는 표기를 하는데요. 네, 올바른 맞춤법이라고 하네요. 또 구렛나루는 구렛나루라고 쓰고 구렛, 구렛, 구레나룻이라 쓰고 대가품을 디귿에 아이자를 써서 대가품, 대가품이 올바른 표기법이라고 하네요. 제가 말해도 여러분들 잘 모르실 수가 있는 것 같은데 그냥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 주세요. 친밀함과 적당한 거리를 동시에 갖고 싶은 모순적인 심리를 뜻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자, 이게 약간 저희 사회적, 어, 사회적, 그, 뭐라 해야 되지? 사회 이제 인맥, 인간관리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피부가 광이 난다고요? 아, 여기 네, 다, 여, 일곱, 여덟, 한 아홉 개 있습니다. 예. 어쩔 수가 없이 피부가 하얄 수밖에 없어요, 여기는. 자, 그럼 바로 정답 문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발표해 주세요. 자, 정답은 고슴도치 딜레마였습니다. 설명해 드릴게요. 고슴도치 딜레마는 인간관계에서 서로의 친밀함을 원하면서도 동시에 적당한 거리를 두고 싶어하는 욕구가 공존하는 모순적인 심리 상태를 가리키는 말로 천팔백오십일 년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가 발표한 저서에 고슴도치 우화가 등장한 것이 용어의 기원이 되었다고 하네요. 자, 여러분들 인간관계에 있어서 좀 그게 필요하잖아요. 이 사람들이랑 좀 친하고 싶지만 그래도 나를 좀 뭔가 적당한 거리가 있는 그런 정도. 자, 그럼 바로 마지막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 주세요. 자, Final round. 남성 화장품 씨에프 가자. 제가 또 은근히 뷰티 모델을 많이 했어가지고. <laughs> 자, 티엠아이 투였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알파벳 앞글자를 따서 만든 신조어 포미족에 포함, 포함되지 않는 영단어는 무엇일까요? 자, 차에타바님께서 인간 혐오한다고 하는데 <laughs> 그러면은 어떻게 <laughs> 살아가는 데 있어서 힘들지 않을까요? 자, 알파벳 앞글자를 따서 만든 신조어 포미족에 포함되지 않는 영단어는 무엇일까요? 자, 숫자를 말씀해 주셔도 저희가 랜덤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 문제를 <laughs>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그 답이, 답을 말씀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럼 바로 정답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또 많이 엇갈리는 것 같은데 고생 많으셨고요. 자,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정답은 푸드였습니다. 포미란 건강, 싱글족, 여가, 편의, 고가의 알파벳 앞글자를 따서 만든 신조어로 음식은 포함되어 있지 않다고 하는데요. 포미족은 개인별로 가치를 두는 제품에 과감한 투자를 아끼지 않는 사람들에게 일컫는 신조어라고 합니다. 제가 봤을 땐 이거 찍은 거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너무 어려웠던 것, 너무 어려웠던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까지 여러분들 많이 푸셨고요. 자, 얼마나 여러분들 받아가시고 얼마나 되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우승자 공개해주세요.
자, 오늘의 우승자는요, 어, 육십, 육십만 원인데 그래도 꽤 금액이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네요. 아무래도 적게 당첨이 되신 것 같아가지고. 자, 이백십 분께서 되셨고요. 총 이천팔백오십칠 원, 삼천 원씩 받아가셨네요. 어제 오늘 맞추신 분은 거의 만 원 정도의 구천 원? 구천 원 정도의 상금을 받아가시는 것 같은데 너무 축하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끝이 아니죠. 한 사람에게 상금을 몰아주는 퍼프픽만의 최첨단 시스템 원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요. 여기서 한번 도전해보는 건 어떠실까요? 자, 그러면 바로 원픽 받도록 하겠습니다. 큐! 자, 오늘 어려웠죠? 하, 맞습니다. 퍼프, 문제 좀 쉽게 내주세요. 제가 여기 시청자를 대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문제를 좀 쉽게 내주십시오. 네, 다 무시하고 있습니다. 자, 상금 받고 싶어요. 아이고, 여러분들 서로 서로 도와주는 거 어때요? 제가 블랙 스크린 내보겠습니다. 자, 저 차이타바님 그만 좀 차이타바 하세요. <laughs> 차이타바님 그만 좀 차이타바 해주시고요. 자, 원픽 바로 집계가 된 것 같고요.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자, 사십일 명 중 도전자 중 단 한 분이 되시고요. 총금액 십일만 칠천백삼십칠 원입니다. 자, 차이타바 컨셉 중이네. <laughs> 그래도 재밌잖아요. 백운 친구들도 있고. 자, 자, 오늘, 자, 오늘은 좀 백운 친구들 응원 안 하는 것 같은데 오늘 다른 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 오늘은 백운 고등학교가 아니라 공유고등학교에서 됐네요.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원픽의 주인공은요, 공유고등학교님께서 돌아오셨습니다. 화이팅이라는 말을 하시고, 네, 소감이 화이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총 상금 십일만 칠천백삼십칠 원을 받게 되셨고요. 안타깝게도 다른 분들은 네, 십 잼씩 지급이 되니까 꿀토에 가셔서 잼이랑 다양한 행운의 주인공이 될 수 있으니까요. 많은 네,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배구는 한물 갔어요. 음, 이제 공유의 시대인가 봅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오늘 랜덤 퀴즈 잘 맞추셨나요? 제가 오늘 육십만 원 내서 너무 죄송합니다. 만약에 백오십만 원이었다고 오늘 또 백오십만 원 했으면은 여러분들 못해도 한 칠천 원, 육천 원씩 받아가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 다음에는 더 큰 금액을 노려서 여러분들한테 또 이렇게 축제 분위기를 만들 수 있는 저녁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기 전에 십이월 삼십일일 퍼프픽 연말 결산 특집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네요. 매일매일 참여해야 우승 확률도 높아지고요. 예, 출석 체크 꼭 잊지 마시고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매일매일 여덟 시에 찾아뵙고 있으니까요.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금토에 다시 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